Hi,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이사 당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덟 시부터 이렇게 깨어있고 이제 짐을 다 쌌거든요. 짐을 다 싸가지고 그 짐을 이제 아빠 트럭에다가 실을 겁니다. 필요한 물품을 살 겁니다. 뭐가 없네? 들어. 택배 쌓여있는 것 봐. 자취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힘들어서 정신 나갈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십이만 원어치를 샀거든요. 그냥 다이소에서 산 물품들을 언박싱 하겠습니다. 레전드. 이걸 한번 엎어볼게요. 아씨. 첫 번째로 삼 단 파일꼬치, 음, 면봉, 얼음틀, 다용도 주방꼬치. 여기다 칼 넣고 여기다 주방용품 넣는 거. 밥은 왜 이렇게 돼 있지? 이, 이렇게 돼 있는 건데 빠졌네요. 그리고 수세미, 소주잔, 귀엽죠? 두 개나 샀습니다. 그리고 집게, 쉽게 건조대가 없어서 샀어요. 칫솔 여덟. 애들 오면 뭐 많이 쓰겠죠? 그리고 가위, 나무도마, 그리고 물티슈를 두 개 샀습니다. 멀티 콘센트도 샀고 이 귀여운 접시도 샀어요. 치약 왜 이래? 치약, 참기름. 요리는 해먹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샀고, 위생장갑. 다 왜 이래? 롤 클리너랑 리필.
그리고 양념통. 양념은 아직 안 샀는데 필요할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에프킬라. 자, 이번엔 두 번째 다이소 봉투입니다. 아, 씨. 뭘 이렇게 많이 샀어. 아, 진짜. <clears throat> 이거는 스타키에스를 세제. 그리고 섬유유연제, 샴푸랑 린스를 샀는데 바디워시를 안 샀어요. 아, 다시 가야 되잖아. 아, 진짜. 물티슈 아까 그거고, 주방 세제를 샀는데 있더라고요. 아, 진짜. 그리고 이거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는 원터치 치약짜기. 신기해 보여서 샀고, 밀대는 안 샀지만 청소폰을 샀다는 거. 밀대도 사야 돼. 그리고 이거 뭐야? 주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고, 칼. 그리고 뒤집개. 이거는 칫솔 넣는 거. 프라이팬. 핸드폰 거치대는 그냥 필요할 것 같아서 샀고, 마스크도 없어가지고 다이소 걸 샀습니다. 그리고 이 다용도 바구니? 이것도 샀고, 이거는 뭐냐면 짠! 귀엽죠? 이것, 이것도 컵입니다. 이십 리터 휴지통이랑 열두 개 들어있는 휴지랑 접시 스탠드까지 다이소 물품 끝! 하하. 이제 이거를 정리할 겁니다. 이십만 원어치 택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쿠팡에서 온 걸 뜯어볼게요. 이거는 뭐지? 모르겠으니까 뜯어볼게요. 공유기. 공유기가 없는 줄 알고 샀는데 공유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그냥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벽시계. 오늘의 집에서 시킨 벽시계입니다.
벽시계? 벽시계는 아닌데 엘이디 시계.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는데. 다음은 전구입니다. 전구. 자취방의 필수템 전구. 전구랑 같이 시켜가지고. 어머. 전구를 두 개, 아, 전구를 주는데 전구를 하나 더 시켰네요. 이게 뭐야. 어쨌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미니 화장대. 이게 제일 무거운 것 같아요. 이 색깔로 시켰습니다. 상자 색깔 비슷한. 아, 무거워. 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화장품 넣고 여기에도 뭐 넣는 거. 이건 뭐더라? 까보도록 할게요. 아! 체중계였어. 이거 사고 싶었던 체중계인데 이왕 이사하는 김에 샀습니다. 다이어트도 할 겸. 뭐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다들 많이 쓰시는 거죠? 이건 그냥 빨래 건조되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좌식 테이블입니다. 아! 무거워. 그냥 무난한 하얀 색깔로 샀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또 택배가 왔습니다. 두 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잠옷이야, 잠옷. 이걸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샤워 필터기일 겁니다. 과대포장 오지네요. 쿠팡에서 샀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랑 필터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이십만 원어치 택배를 다 까봤는데 언박싱의 잔해들. 진짜 집안 꼴이 말도 아니에요. 어떻게 다 치울지 고민 중입니다. 조명이랑 시계는 이렇게 했어요. 짐 정리를 다 했고 그 박스들은 친구들이 와가지고 같이 치워줬어요. 이사하느라 바쁘고 짐 정리하고 막 그러느라 중간중간에 잘 연결이 안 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도 이사를 다 끝냈고 음, 다음 영상은 집 소개 영상? 뭐 그런 걸로 할게요. 그럼 안녕.